자, 24년 수원대 기출. 24년 수원대 기출 6번이야. 5번까지는 국어야. 자, 실수 AB에 대해서 A 로그 3의 8, 그 다음에 B 로그 3의 5분의 1이 1이래. 그러면 A 로그 3의 8이 A분의 1이지. 이렇게 갖다 놓은 거야. 그러면 3의 A분의 1은 8이야. 이 생각을 왜 해야 되냐면 여기 지금 묻는 질문을 보고 풀어야 돼. 3의 A분의 1 빼기 B분의 3 이걸 구하라 했으니까. 그럼 B 로그 3의 5분의 1이 5잖아. 그럼 3의 5분의 1은 B분의 1이야. 따라서 3의 B분의 1은 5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여기 B분의 3이잖아. 그럼 양변에 3승하면 3의 B분의 3은 125분의 1이 돼. 따라서 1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1 나누기 2는 3의 A분의 1 빼기 B분의 3은 1000이 돼. 맞지? 8 곱하기 이거 역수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8 곱하기 이게 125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구하는 게 뭐냐면 얘잖아. 얘는 3의 3a분의 10이지. 3의 3a분의 10은 이렇게 쓰고 이렇게 정리한 거야. 왜냐면 3의 a분의 1을 아니까 a분의 1하고 3분의 10을 분리시킨 거지. 그럼 3의 a분의 1이 8이니까 8의 3분의 10승. 8은 2의 3승이니까 3, 3 약분하면 2의 10승이 돼. 따라서 앞에 거 계산한 건 1000이고 뒤에 거 계산한 건 2의 10승. 2의 10승은 1024. 따라 더해주면 2024가 답이야. 자, 기출 7, 그러니까 2번. 로그 2x 그래프 위에 두 점이 있대, AB가. 그리고 원점이 O가 있는데 이 AOB 삼각형, 얘가 직각삼각형이야. 맞지? O각이 직각이야. 그래서 점에 A점의 Y좌표가 2래. Y점의 Y좌표가 2니까 로그 2의 X가 2가 되면 돼. 그럼 X는 4지. 따라서 얘는 정점이 1,0이고 4,2를 지나겠지. 그리고 원점이랑 연결한 거니까 4,2면 기울기가 2분의 1이야. 그럼 여기 2,1도 지날 거야. 자, 이런 것도 물론 풀이에는 상관이 없지만 이런 것도 표시해 주는 게 좋고. 그러면 직각이 돼야 되니까 이쪽 밑에서 이렇게 만나야 되겠지. 맞지? 여기가 직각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얘 기울기는 수직이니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니까 얘는 기울기 2짜리야. 따라서 얘는 y는 마이너스 2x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 교점의 x좌표를 t라고 놓으면 t, 마이너스 2t라는 것도 알 수 있어. 맞지? 자, 그리고 나서 이거는 B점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하지만 로그 위에 있는 점이니까 로그 2의 t는 마이너스 2t야. 그러면 2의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2t가 t니까 4분의 1t랑 t. 원래 있잖아.
지수랑 다항 이런 거 못 풀어. 로그 다항 이런 것도 못 풀어. 이런 것도 진짜 풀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좀 잘못 낸 것 같아. 이거는 4분의 1의 t랑 이 t랑 같아지는 t 값이 내가 대충 그래프를 그렸거든. 이거 y equal t고 그 다음에 이거는 4분의 1 t승 그래프를 그린 거야. 그럼 만나는 교점이 대략 이쯤이거든. 1, 정점이 0,1이고 여기 1,1이잖아. 그러면 4분의 1 t랑 t랑 만나는 점이 이쯤인데 대략 찍어야 돼. 이건 풀 수가 없어. 2분의 1 집어넣으면 4분의 1의 2분의 1승이랑 2분의 1 하면 얘가 2분의 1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갖게 돼. 이거 말고는 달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참. 자, 그래서 B점의 좌표가 2분의 1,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여기서 OB의 길이는 루트 제곱 제곱이 합이니까 루트 4분의 5고 OA의 길이는 제곱 제곱 루트 20이야. 그래서 자, 삼각형 뭘 구하는 거냐면 삼각형 OAB, OAB 이 삼각형 넓이잖아. 이 삼각형 넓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한 거지, 그지? 밑변 곱하기 높이. 그렇게 계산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방법이 있어. 뭐냐면 좌표가 0,0이고 하나가 4,2지. 봐. 하나가 0,0, 4,2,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1이잖아. 그러면 사선의 식이라는 게 있어. 사선의 식. 좌표가 주어졌을 때 넓이는 2분의 1의 절대값에 여기 x좌표, y좌표, 여기 x좌표, y좌표를 곱한 다음에 빼면 돼. 그럼 4 빼기 빼기 1이니까 답은 2분의 5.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게 교과 과정에 있는 거라서. 아시겠지? 그래서 이 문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점을 구하는 게 대략적으로 구하는 수밖에 없어. 알겠지? 자, 그거 감안해서 풀고 그냥 특수한 점이 주어졌겠지 하고 대입해서 푸는 방법뿐이 없다. 이게 포인트야. 그 다음 3번은 자, 요거 일단 각변환을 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삼각방정식 풀라고 하는 거잖아. 여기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도 사인 2x. 얘는 사인 2x로 되는 거고 사인 x가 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인 x다. 알겠지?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고 나는 여기에서 어떻게 했냐면 루트 2, 이거 귀찮잖아. 루트 2 곱한 거야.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를, 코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꿨어. 그 다음에 요 식을 이제 정리한 거야. 정리하면 이렇게 식 2차 사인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고 인수분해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사인이 마이너스 2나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인데 사인은 0과 1 사이니까 이건 안 되지. 그러니까 사인 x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을 풀어주면 돼. 그럼 내가 잘하는 거 있잖아. 단위원 그랬지? 단위원 그래서 1, 1 표시했고, 자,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 되는 이 동경 찾았어. 다 특수각이지. 4분의 5파이, 4분의 7파이.
따라서 x의 값은 4분의 5파이와 4분의 7파이 써주면 그냥 끝나는 문제. 됐지? 뭐 특별한 거 없어. 자, 4번. 4번도 쉬워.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래. 그러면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SN은 2차 함수지. 등차 수열의 합은. 그리고 등차 수열은 1차 함수. 꼭 기억해. 등간격. 그리고 이제 문제 주어진 조건이 A3, 한 개의 항이 주어졌어. 그럼 한 개의 값만 더하면 되잖아. 그게 S5랑 S7이 같다는 거야. 그럼 S5와 S7이 같다 그랬으니까 S5, S7이 같다는 것은 얘는 S5 더하기 A6 더하기 A7이니까 이렇게 둘이 없어지니까 A6 더하기 A7이 빵이야. 그런데 등차 수열에서는 A6 더하기 A7이랑 A3 더하기 A10이 같아. 자, 여기 합이 13이면 같다고 내가 얘기했지? 그러면 A3이 14니까 A10은 마이너스 14야. 그럼 A3이랑 A7은 7D 차이니까 7D가 마이너스 28이야. 따라서 공차 D는 마이너스 4야. 그럼 등차 수열은 어떻게 쓴다 그랬어? AN은 공차 곱하기 N 플러스, 자, 세 번째 항이 14 주었으니까 3 집어넣으면 14 나오면 돼. 그래서 26. 그럼 등차 수열의 합은 왜 이렇게 나오냐면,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 얘는 dn 플러스 상수야. SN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이야. 2분의 첫 항 플러스 끝항인데 어차피 이건 상수고 n 곱하기 n은 2분의 얘가 dn 플러스 상수지. 그런데 어차피 상수에다 a1 대도 상수니까 이 식을 전개하면 2분의 dn제곱 곱하기 2분의 d도 상수잖아. 상수 곱하기 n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a1이 22잖아. 그럼 여기서 s1이 22가 나오도록 이 상수만 조정해주면 되는 거야. 공차는 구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와 아시다시피 여기와 여기는 정확히 절반이지. 이 내용은 다 알고 계실 거고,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이걸 만약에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그냥 하면 되지. n 곱하기 2분의 첫째 항 22 더하기 마이너스 4n an 이렇게 해서 요식을 도출해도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이게 2차 함수라는 거잖아, 내가. 그러면 위로 볼록 그래프고 여기에서 이제 모든 점을 갖는 게 아니지. 자연수만 갖는 거니까 대칭축이 n equal 6. 그럼 이 점은 갖는 거지. 맞지? 그래서 n6 대입하면 72가 나와. 됐지? 그래서 문제에서 초기 조건에서 여기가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S5고 이게 S7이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S6은 당연히 이게 꼭지점이겠지. 공차가 음수라는 거 확인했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해주면 돼. 자, 5번 문제. 5번 문제는 다항함수 fx야. 다항함수는 미분 가능 연속이야. 자, x가 무한대로 보냈을 때 x-1분의 fx-x제곱이 2로 수렴한대. 따라서 fx 빼기 x제곱은 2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어. a는 여기 썼기 때문에 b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fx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b가 돼서 일단 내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요 두 번째 식 있지. 자, 0분의 0꼴의 극한이야. 0으로 가니까 얘도 0으로 가야 돼. 따라서 f1은 2라는 정보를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fx 빼기 얘는 f1 이렇게 쓰면 여기 x-1의 limit x가 1로 가는 거니까 얘는 f'1이 되지. 따라서 f'1은 a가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위에 있는 요식에다가 1을 대입하면 3 플러스 b가 2니까 b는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고, 사실 b값 안 구해도 돼. 자, 그 다음에 f'(x) 구하면 2x 플러스 2라서 1 집어넣으면 4지. 따라서 a 값은 4야. 우리 구하는 게 뭐야? 상수 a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a는 4. 이건 구할 필요는 없는데, 자, 부분 점수 받으려면 구해. 알겠지? 자, 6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x equal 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얘래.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f1 값은 얘도 그 접점을 지나잖아. 그러니까 f1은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두 번째 기울기가 3이지. 얘가 f'1이지. 따라서 f'은 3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요 함수, 요 이게 몇 차인지 모르지. 요 함수에 x equal 1에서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1을 대입하면 1, f1의 제곱 빼기 2f1 여기가 접점이야. 그래서 이렇게 썼고 여기다 2를 대입하면 0이 나와. 따라서 1,0이야. 접점은. 접점은 1,0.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알면 돼? 기울기만 알면 되지. 그런데 우리가 이거 미분 이렇게 하면 안 돼. 2배 fx 곱하기 f'x 마이너스 2f'x. 이거는 합성함수 미분이라서 이건 교과 과정이 아니야. 이건 수투 과정이 아니고 미적분 과정이야. 뭐 어쩔 수 없이 뭐 하면 할 수 없지만, 그래서 어떻게 하냐. 곱미분을 쓰라는 거야. 곱미분. 출제 의도대로 푸는 게 좋아. 그래서 fx를 묶어서 이거 곱미분 하면 돼. 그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미분. 그 다음에 1을 대입하면 f'1, f' 빼기 1, f1, f'1. 근데 얘가 0이야. 따르고 얘가 2잖아. 그러면 2f'1 이거잖아. 그럼 얘는 6이니까 6이야. 따라서 기울기가 6이니까 접점은 1,0이고 기울기 6이니까 y는 6x-6. 이렇게 간단히 정리해주면 돼. 자, 7번은 반지름이 3이래. 이거의 구에 내접하는 원뿔 중에서 그 부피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원뿔의 높이를 구하래. 자, 그럼 원뿔의 높이를 h라 놓고, 그럼 이 전체가 h야. 이 전체가 h라서 여기가 구의 반지름 3이잖아. 그럼 여기가 h 빼기 3이야. 그럼 구의 중심이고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이게 구의 반지름 3이야. 그리고 내가 이 원뿔의 반지름, 밑면의 반지름을 r로 놓은 거야. 그럼 먼저 이 삼각형이 이 단면이 직각삼각형이야. 딱 잘랐다고 보면 돼, 공을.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쓴 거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쓴 거고, 그러면 이제 r제곱에 대해서 정리하면 6h-h제곱 이렇게 나와. 그럼 원뿔의 부피는 h 된 식으로 쓸 거거든. 3분의 1 파이 r제곱 곱하기 h야. 그럼 r제곱 대신에 6h 빼기 h제곱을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3차 함수가 나와. 3차 함수. 그런데 h제곱이니까 0에서 접하고 6 통과야. 따라서 0에서 접하고 6 통과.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거고. 됐지? 그러면 이제 최대값은 여기지. 그리고 h의 범위는 이게 0보다 커야 되니까 3보다 커야 되고 6, 뭐보다 작니? 9의 지름보단 작겠지. 그지? 9의 지름. 9의 지름은 여기까지니까. 이해했지? 그러니까 요 범위도 써주는 것도 포인트야. 써줬지? 그 다음에 v prime h가 0 되는 h가 구해야지. 그래야지 요거 요거 구하는. 우린 비율 관계로 구할 수 있지만 요걸 구해줘야지. 그래서 v가 h가 4일 때 최대니까 v4가 최대야. 그때 뭐 구하는 거지? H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답은 h가 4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프 그려주시고 미분해서 이렇게 나왔다는 정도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8번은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두 조건이 주어졌대. 자, fx 임의의 점 x, fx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x제곱 마이너스 kx, x제곱 마이너스 kx래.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f'x가 x제곱 마이너스 kx란 소리지. 그 다음에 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3분의 4래. 3분의 4라고 주어졌어. 그때 이제 마이너스 k부터 k까지 얘 정적분하는 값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야. K는 양의 상수다. 이렇게 주어졌고, 주어진 조건은 꼼꼼히 다 체크해야 돼. 그래서 f'x를 아니까 f'x 그래프를 그린 거야. 그러면 여기 극대, 여기 극소니까 3차 함수 그래프 fx를 그려놓은 거야. 그럼 0에서 극소고 극대고 k에서 극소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 일단 부정적분 해놓은 거고. 느낌 알겠지? 그런데 여기 극대극소 차가 3분의 4라고 주었잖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0이고 여기가 k니까 여기가 fk고 여기가 f0이니까 결국 f0에서 fk 뺀 게 3분의 4. 그래서 사실은 여기다 대입해서 c 빼기 3분의 1에 k3승 마이너스 2분의 k3승 k3승 더하기 c 이걸 빼준 값. 그걸 계산하면 6분의 k3승 나오잖아. 맞지? 근데 난 이거 뭘 쓴 거였어? 당연히 길이 관계를 쓴 거지. 이 길이가 L이면 이 길이는 최고차항 곱하기 L3승이니까 자, 최고차항 3분의 1이지. 3분의 1. 3분의 1 곱하기 2분의 L3승. 요 길이가 L이면 이건 다 알고 있지 이제. L이 K야. 따라서 6분의 K3승이 바로 나와. 우리는 이렇게 풀 거야. 그리고 요런 식 정도 하나 써주고 그냥 바로. 알겠지? 그럼 K3승이 8이니까 K 값은 2야. 됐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dx를 해주는데 적분 구간이 대칭이지. 그럼 여기 기함수 없애면 돼. 그럼 바로 요거만 두 배에서 적분해주면 답은 3분의 16 이렇게 나올 거야. 됐지? 자, 9번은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 이 식을 만족한대. 맞지? 그럼 이건 당연히 무슨 식? 항등식. 계속 반복되지? 자, 그래서 x에 0을 대입했더니 f0은 1이야. 뭐 적분상수겠지. 양변을 미분했어. 미분하면 곱미분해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합성함수 미분인데 이것도 역시 참 이런 걸 잘 내네. 이렇게 해서 곱미분해줘야 돼. 알겠지? 이거 미분, 이거 미분. 그래서 이제 그 미분을 정리한 식이 이거니까 그냥 미분해. 상관없을 것 같아. 그 다음 이거 미분하면 이거고. 그럼 이제 얘랑 얘랑 없어지고, 그러면 x제곱 이것도 없어지지. 그럼 fx, f prime x가 4x야. 그럼 fx는 2x제곱 플러스 1이야. fx 구하는 거지? 여기 1은 적분상수 이거 구해놨지? 그래서 2x제곱 플러스 1로 정리하면 끝이 난다. 됐지? 자, 그 다음 10번. 자연수 n이 2부터야. 2부터 쭉 나가는 거고, 자, 지금 2차 함수 x제곱 마이너스 x랑 n분의 x 마이너스 n분의 x의 전체 제곱, 이거 둘러싸인 넓이가 sn인데 sn이 54분의 5가 되는 자연수 n을 구하래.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그려놓은 거지 내가. 0, 1 지날 거고, 쟤는 0, n. n은 오른쪽에 있겠지. n이 2보다 큰 같은 자연수니까. 그래서 겹치는 부분의 넓이는 요 넓이가 돼. 맞지? 그런데 이거 넓이 공식 다 알고 있잖아. 내가 싹 다 외우라 했지? 넓이 공식을 그냥 바로 풀어버리면 되는데, 그래도 자, 채점할 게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적분식을 써주면 돼. 0부터 교점 먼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교점 하나는 0일 거니까 x 없애놓고 시작할 거야. 자, 하나는 0이니까 그래서 요 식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서 n-1, n-1 없애면 교점 x좌표가 n 플러스 1분의 n이야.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넓이 공식이 뭐냐? 자, 이렇게 2차 함수가 이렇게 뭐 여기서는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잖아. 그러면 여기 x좌표가 0이고 여기 x좌표가 n 플러스 1분의 n이면 요 넓이 s는 6분의 절대값의 최고차항의 차, 이것에 여기 교점 x좌표 길이 l이라 놓으면 L3승이야. 다 알고 있지? 그래서 여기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1이니까 자, 이거에서 이걸 뺀 거야. 그래서 1 마이너스 n제곱분의 1에 n 플러스 1의 3승. 자, 됐지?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이해됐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SN 여기 요거 대신에 그냥 계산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것이 64분의, 아니, 54분의 5입니다를 풀어주면 되겠지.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9고, 그래서 크로스로 곱하면 5n 플러스 1의 제곱은 9n 마이너스 1의 n. 그럼 이쪽은 5n 제곱 플러스 10n 플러스 5가 될 거고, 얘는 9n 제곱 빼기 9n이 될 거니까 요 식을 정리하면 4n 제곱 마이너스 19n 마이너스 5. 그래서 n값은 인수분해가 될 거야. 4, 1, 5, 1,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n은 5 또는 마이너스 4분의 1인데 마이너스 4분의 1 안 되지. 그러니까 n은 5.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전반적으로 수원대 기출문제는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고 기본적인 문제만 정확히 풀 줄 알면 뭐 다 맞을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 수준 같아. 자, 잘 정리하고.